안녕하세요. K-팝과 J-팝 그리고 음악방송 리뷰를 하고 있는 음악 트레이너 가치입니다. JTBC에서 하이브와 함께 새로운 여자 걸그룹 결성 서바이벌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매주 금요일날 방송을 하고 있고요. 모든 참가자가 그 하이브와 CJ 합작회사인 빌리프랩의 연습생들이고요. 시청률과 화제성은 모두 이제 방송 초반이 지나면서 조금씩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러나 일본에서는 오히려 퀸덤 퍼즐보다 영상 조회수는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번 방송에 이어서 3라운드 무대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댄스 능력을 보는 라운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각 팀이 두 번씩 무대를 해서 점수로 대결을 하고 탈락자가 발표되는 상황입니다. 에나가 보컬의 포텐셜이 나쁘지 않은 것 같네. 아이리스가 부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리고 외국에 지금 와서 이런 굉장히 어려운 연습생 생활을 하니까 그런 부담을 대처하기는 좀 어려워하는 성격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저 아이리스 개인의 상황은 이해를 좀 하는 편인데 결국 지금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방송에서는 지금 이 순간 어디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지로 평가를 받게 되겠죠.
この番組は
カチカチカチカチ。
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서연, 민주, 모아, 지우, 히메나, 아이리스, 에나가 FX의 4 Walls를 했습니다. 무대 잘 봤는데요. 힐을 신고 이 안무를 하는 것 자체가 좀 난이도가 높았어요. 그리고 멤버들의 능력의 차이가 멤버들마다 좀 낮고요. 분위기를 잡아주는 확실한 멤버가 좀 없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무대의 텐션이 좀 떨어져 보였거든요. 지우가 이 무대에서 잘했는데요. 지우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더 텐션을 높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인 텐션을 좀 오버를 많이 해야 방송에서 신나 보일 것 같거든요. 평소에 표정의 톤이 좀 밝지 않은 편이라서 무대에서는 굉장히 오버를 해야 좀 밝아 보일 것 같은 스타일이에요. 보면은 서연이도 저는 평소 표정이 밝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서연이는 무대에서는 밝은 톤으로 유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우는 저런 점을 좀 생각하고 표현력이 더 밝아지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확실한 멤버가 없는 상태에서는 비주얼 멤버들이 유리하게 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아이리스는 기본적인 능력은 좀 모자라지만 이렇게 경험을 하면서 좀 성격적인 면에서 성장이 된다면 나중에 좋은 멤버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 방송에서는 뭐 힘든 경험을 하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혜원, 이로하, 윤아, 샤넬, 영서, 정은, 지연이가 소녀시대의 The Boys의 무대를 했거든요. 모두 상위권의 멤버들이라서 파트 싸움이 치열했었는데요. 당연히 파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방송에서는 뭐 뒤에 있던 앞에 있던 그거 상관없이 카메라가 일단 모두 찍고 있잖아요. 그래서 뒤에서도 좋은 퍼포먼스를 한다면 방송에서는 본인 화면이 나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는 멤버들이 춤을 잘 추니까 무대의 완성도는 좋았어요. 근데 이 노래의 컨셉이 저는 은근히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냥 뭐 멋있고 카리스마 이렇게 있다고 모두가 어울리는 컨셉이 아니라 그 섹시한 카리스마를 좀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의외로 이 곡에 어울리는 스타일이 되게 한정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무대에서도 그런 약간 귀여움이 남아있거나 그냥 뭐 카리스마만 느껴지는 멤버들은 제 기준에서는 완전히 몰입이 잘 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역시 윤아가 너무 잘했다. 윤아는 보컬의 능력도 잘 보여줬다. 그리고 혜원이나 지연이가 그냥 원래 본인의 캐릭터가 이 곡의 컨셉에 좀 잘 맞았다. 그리고 영서는 이런 점에서는 본인이 잘 소화를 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무대에서 샤넬이 굉장히 잘했거든요. 근데 의외로 이 무대에선 잘했는데 샤넬을 보면서 샤넬이 가진 캐릭터가 곡의 컨셉에 따라서는 약간 사용의 제한이 있을 수 있겠다는 점도 느꼈던 무대였어요. 이로하와 정은이는 그런 귀여움의 패시브가 있어서 이 곡의 선곡 자체가 좀 개인적으로 불리했던 느낌이 있거든요. 이로하는 웃을 때 입 모양이 굉장히 귀여워요. 그래서 이로하는 지수와 반대로 약간 그런 무표정을 연습해보면 좋은 무기가 될 것 같아요. 눈에는 섹시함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입 때문에 너무 귀여운 표현만 나오고 있거든요. 댄스 대결을 했는데 원희 춤밖에 생각이 안 나네. 예원이는 노래도 춤도 잘하거든요. 근데 예원이도 약간 지금 어려서 그런지 표현력이 적은 편이라고 느껴져요. 근데 가지고 있는 캐릭터는 한 가지에 치우쳐 있지 않고 여러 가지 표현이 가능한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경험이 쌓이면 좋아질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원, 원희, 지민, 루카, 모카, 후우나, 하슬이 여자아이들의 My Bag을 했습니다. 앞서 말한 그런 면에서는 원희도 어리고 굉장히 귀여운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데 표현력이 좋은 편이라서 상쇄가 되죠. 근데 예원이는 아직 귀여움을 완전히 벗어나진 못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원희는 그것을 벗어나 있거든요, 무대에서는. 그래서 예원이도 춤과 노래에서 평균적으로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다만 이번 방송 시간 내에서는 준비가 완성되긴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원희도 물론 이번 방송 안에서는 다른 멤버들과 같이 데뷔하기에는 좀 이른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주목받는 멤버로는 성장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민이는 잘 이렇게 놓고 보면은 장원영이 보이죠? 보인다 보여. 지민이가 있어서 이 무대가 중심을 잡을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른 멤버들과는 차이가 있어 보인다고 생각이 들어요. 하슬이 이런 곡에서 이런 무대에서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아직은 역시 좀 표현력이 더 좋아져야 될 것 같고요. 후우나는 저 특유의 표정이 있어서 어떤 컨셉을 해도 약간 비슷하게 보이는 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또 어떤 컨셉을 해도 좀 눈길이 가게 하는 장점도 있어요. 전 이번 무대에서 후우나가 괜찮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저번 주에 제가 샤넬, 윤아, 지민, 영서, 이로하, 민주가 좋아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아직까지는 같은 의견이고요. 여기서 이로하가 좀 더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뭐 혜원, 지현, 정은까지도 꾸준한 폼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로하가 일본인이라서 그런 일본 분들의 관심이나 뭐 투표, 그리고 일본 시장의 그런 장점 등으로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도 같은 일본인인 뭐 히메나, 모카, 후우나보다는 아직은 앞서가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뭐 말씀드렸던 다른 한국인 멤버들과 비교해서는 능력이나 분위기는 약간 떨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까지는 좀 그 본인과 어울리지 않는 선곡의 문제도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로하가 댄스의 장점을 가지고 있으니까 찬스는 다시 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뭔가 다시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모카 같은 멤버들에게 자리를 내줄 수도 있겠죠. 근데 샤넬은 저 프로필 사진을 좀 다시 찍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전혀 본인 이미지와 다른데. 네, 방송은 여기까지였고요. 투표는 토스와 위버스 앱에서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